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6장 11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아멘.
공중 나는 새를 보라. 농사하지 않으며 곡식 모아 곳간 안에 들인 것이 없어도 세상 주관하는 주님 새를 먹여주시니 너희 먹을 것을 위해 근심할 것 무엇냐.
들의 백합화를 보라. 일상 수고 안 해도 솔로몬의 입은 옷도 이 꽃만 못하였네. 마음 속에 던질 풀도 귀히 입히시거든 사랑하는 자녀들을 입히시지 않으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시면서 이렇게 기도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시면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십시오라고 기도를 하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십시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기도를 드리라고 했지만 오늘날 이런 기도를 드리는 사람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이 기도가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십시오. 현실적으로 좀 맞지 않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오늘 일용할 양식을 주십시오 이런 기도를 하려고 그러면 옛날 일제시대나 아니면 정말 보릿고개가 있던 한 하루의 끼니를 걱정해야 할 때, 이럴 때는 정말 이 기도가 간절하게 하나님 앞에 올려졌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오늘 하루의 양식을 주십시오. 하루하루 끼니를 걱정하면서 그런 기도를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날은 나름대로의 이 경제적인 참 풍요 속에 우리가 살아가면서 오늘 하루의 양식을 주십시오. 이렇게 절박하게 이렇게 기도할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정말 예수님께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우리에게 이런 기도를 하라는 거예요. 아무리 경제적으로 풍성한 그런 상황에 있다 할지라도 우리 주님 앞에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십시오. 그런 마음을 가지고 기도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기도의 내용을 가르쳐 주신 그 배경을 우리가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 출애굽기 16장 4절의 말씀을 읽을 필요가 있습니다. 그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서 양식을 비같이 내리리니 백성이 나가서 일용한 것을 날마다 거둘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 생활을 하면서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비같이 만나를 내리실 거라는 거예요. 그러면 하루에 필요한 양을 거둬 드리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시면서 광야 생활을 할 때 그들의 양식을 어떤 방법으로 채워주셨냐면 하늘에서 만나를 내려주심으로 해결을 하게 했습니다. 꼭 하늘에서 만나를 내리지 않아도 여러 가지 방법이 있었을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에서 나올 때 많은 금은보화, 좀 재산을 갖고 나왔습니다. 그러면 그것을 팔고 매매함으로 인해서 그래서 양식을 얻을 수도 있었을 거예요. 또는 뭐 가축을 이렇게 키워서 새끼를 낳게 해가지고 그래서 또 식량을 조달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어떤 스스로 노력을 하고 일을 해가지고 그래서 양식을 얻게 하신 게 아니라 하늘에서 만나를 내려주시는 방법으로 그들의 양식을 해결해 주신 거예요. 왜 그러셨는가? 그것은 바로 우리의 생명의 원천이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우리는 먹어야 삽니다. 그런데 바로 우리의 생명은 우리 스스로가 유지해 나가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명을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해 주신다는 사실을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만나를 내려주심으로 인해서 알게 된 거예요. 그러므로 중요한 게 뭐냐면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는구나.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아가야 되는구나. 물론 우리가 노력해야 되고 우리가 좀 더 성실하게 부지런히 살아야 되겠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 하나님에 의해서 우리는 살아가는 것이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아야 된다라는 것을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십시오. 이 말씀은 우리가 바로 하나님의 도우심을 따라 우리가 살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생명은 하나님으로부터 보존되고 유지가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그 양식을 하늘에서부터 주시면서 일용할 양식을 날마다 이렇게 거두라는 거예요. 왜 그러셨는가? 일주일치를 한 번에 주신다든가 한 달치를 한 번에 주면 얼마나 참 편리하겠어요. 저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늘에서 만나를 주시면서 그러면서 하루에 하루치만 거둘 것을 말씀합니다. 물론 이제 안식일을 앞에 놓고는 이틀치를 한 번에 이렇게 걷게 하셨습니다만은, 그러나 중요한 것은 일용할 양식을 매일매일 그날그날 거둘 것을 말씀합니다. 왜 그러셨을까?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약속을 어겨요. 무슨 얘기냐면 매일매일 거두지 않고 어떤 사람은 일주일치를 한꺼번에 거둡니다. 그리고 이제 하루치를 이제 소비를 하고 남았어요. 남았는데 그게 그 다음날 벌레가 먹고 썩어가지고 먹을 수 없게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하루하루의 양식을 그날그날 거둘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이 의미하는 게 뭐냐면 우리 늘 하루하루 하나님의 도우심을 따라 우리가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쌓아놓고 만약 예를 들어서 우리가 1년치, 2년치를 한꺼번에 우리가 쌓아놓고 있다면 하나님께 매일매일 구하지 않겠지요. 1년치가 있으니까 또는 10년치가 있으니까 매일매일 구하지 않겠죠. 하나님을 찾지 않겠죠. 이미 의지할 때가 있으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 매일매일 이렇게 거두라, 이 말씀의 뜻은 우리 늘 매일매일 우리 하나님의 인도를 받고 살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십시오 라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매일매일 기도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루하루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따라 우리가 살아가야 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 오늘 우리의 일용할 양식을 주십시오. 이것은 바로 이런 정신을 가지고 살아가는 거예요. 우리의 양식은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다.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것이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해야 돼요. 그리고 우리가 매일매일 하나님으로부터 구해야 된다 라고 하는 것은 바로 우리가 그때그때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우리가 살아야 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의 삶 속에서 참으로 중요한 것은 늘 하나님을 의지하고 우리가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가르친 기도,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십시오. 이 말씀 우리가 잘 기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고 또 매일매일 순간마다 우리 하나님과 함께하는 복된 삶을 살아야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예수님께서 기도를 가르쳐 주시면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십시오라고 기도하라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가 늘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아가게 하시고 매일매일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따라 하나님의 공급하시는 그 은혜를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가진 것 갖고 너무 믿지 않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아버지를 온전히 하나님 더욱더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